자, 장 시작 8초 전 오늘 목요일 자동매매 테스트 합니다. 9시 1분쯤 되면 항상 매수하더라고요. 매수되면 5% 수익 날 때까지 계속 기다려 볼게요. 그리고 자동매매에 검색된 종목 별도로 좀 매수해서 1, 2%라도 수익 나면 분할로 매도 매수 매도 매수 계속 해서 수익을 좀 내볼게요. 캐치 프로그램을 월요일부터 돌렸는데 프로그램 성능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캐치2도 만들었는데 캐치2는 오늘 처음으로 테스트 할 건데 캐치1에서 9시 1분쯤 돼서 매수되는 종목이 5%로 수익 내고 매도하면 캐치2 프로그램으로 변경해 가지고 매수 매도 하는지 한번 볼게요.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녹화하고 편집하고 뭐 이런 게 서툴러서 영상이 좀 흐리고 소리도 잘 안 나고 할 수 있는데 그냥 알아서 잘 보세요. 분봉상에 3분봉 1분봉 띄워놨는데 어떤 패턴으로 움직이고 어쩔 때 매수하고 매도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중간중간 설명드릴게요. 9시 1분 됐으니까 캐치 1에 현대로템 푸른기술 떴는데 자동매매가 푸른기술 매수했네요. 그러면 나도 푸른기술을 분할로 좀 매수를 할게요. 별도로. 검색기 저렇게 해서 자동매매가 매수한 종목이 오르더라고요. 캐치에 여러 종목이 떠도 얘가 매수한 종목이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 종목을 같이 분할로 좀 매수 매도해서 수익을 내는 방법을 쓰고 있어요. 계속 지켜보세요. 자, 푸른기술 100주, 100주, 200주 매수했고 계속 매수해서 1, 2% 수익 나면 분할로 매도하고 할게요. 소리가 이제 잠깐 끊길 건데 집중해야 되니까 화면 잘 보시고 어떻게 하는지 한번 그냥 잘 보세요.
약수익 나서 다 매도했고 떨어지면 다시 살게요. 보통 3분봉 상에서 양봉 뜬 다음에 중심선까지 빠지는데 1분봉에서는 음봉이 3개 정도 떨어져요. 1개가 떨어질 수도 있고 2개가 떨어질 수도 있고 3개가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저렇게 음봉이 저렇게 하나씩 떨어질 때마다 분할로 매수합니다. 저러다 갑자기 올리니까 1분씩 지나서 봉이 완성될 때마다 3분봉 체크하면서 분할로 매수하고, 올라서 1% 2% 수익 나면 또 분할로 매도하고 그렇게 해야 돼요. 수익 나면 바로 매도해야 수익이 생기는 거지. 마냥 오를 때까지 기다리다가 폭포수 맞으면 손실 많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매수 매도를 리얼하게 빨리빨리 하셔야 돼요. 푸른기술 올라가죠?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5% 수익 날 겁니다.
검색했던 종목들 둘러보고 있는데 뭐 별다른 거 없네요. 서남은 어제 오후에 조금 매수해가지고 마이너스 한 4% 5% 손실 났었는데 오늘 또 올라가네요. 수익이 조금 나면 분할로 이것도 매도할게요. 요즘 장이 너무 안 좋아서 주식을 매수 매도 잘 못하고 있고 뭐 자금도 별로 없어서 못하고 있는데 캐치 프로그램 만드느라고 그동안 시간을 좀 많이 보냈어요. 긍정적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서 테스트 중이니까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한 달 동안 한번 지켜볼게요. 리얼로 계속 자동 매매가 사고 파는 거 찍어서 올릴 테니까 3분봉 1분봉 흐름이 어떤지 잘 봐두세요. 서남이 많이 올랐네요. 수익 나서 매도합니다. 어제 물려 있었는데 하루 만에 올라가네요. 많이 샀어요. 예. 많이 물려 있었죠. 푸른기술 올라갑니다. 푸른기술도 계속 지켜볼게요.
이 패턴 잘 봐두세요. 3분봉 다음에 올라가는 거. 그래서 내려올 때마다 분할로 매수해서 올라가면 매도하는 거고, 3분봉에서 중심선 근처까지 내려오니까 요거 잘 봐두시고, 여기도 잘 봐두시고, 요렇게 분할로 매도하고, 요렇게 올라갈 때 이렇게 매수하고 이렇게 매도하고. 자, 매도 올라가서 매도하죠. 5% 수익 났어요. 자동은. 다른 계좌로 매수했던 것들도 분봉 지켜보고 다 매도할게요. 56,800원 수익 났네요. 푸른기술 5% 100만원어치 사서. 그러면 캐치 1번 매매는 한 종목만 하는 거니까 종료하고 새로 만든 거 캐치 2번으로 자동 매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푸른기술 열 몇 주 남겨놓은 거 한 주씩 다 매도하고 충분히 수익 났으니까 캐치 2번 매매 한번 준비해서 실제로 매수가 되는지, 매수가 되면 수익이 나는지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매매 중지한 다음에 수익 났으니까 캐치 2번으로 바꾸고 매매 방식도 2번으로 바꾸고, 캐치 1번은 100% 100만원 하라고 했는데 캐치 2번은 오늘 처음 테스트하는 거니까 50%로 할게요. 50만원만 두 번 할 수, 두 종목 할 수 있도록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아마 검색기에 떠서 매수가 되면 한 50만원 어치 매수가 될 거예요. 100만원 다 하기는 좀 첫 테스트니까 지켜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서남도 짜투리 다 매도했고, 여기 음봉이 떨어지죠. 1분봉에 직전 양봉보다 높은 음봉이 떨어지면 빠진다는 거기 때문에 다 매도했어요. 캐치2에 제일약품 떴네요. 제일약품 9시 17분에 28주 50만원어치 매수했어요. 이것도 올라가겠죠. 캐치2도 검색이 잘 돼서 매수를 하네요. 수익이 5% 나는지 기다려 봅시다. 아까 푸른 기술에서 패턴 잘 받으라고 한 거 있죠? 3분봉에서 중심선까지 내려오고, 그럼 1분봉에서 음봉 3개 떨어지고 올라가니까 음봉 완성될 때마다 분할로 매수해서 올라갈 때 집중 매수해서 수익 나면 매도한다. 패턴이 거의 비슷해요. 여기까지 이렇게 3개가 떨어질 수도 있고 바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 분할로 매수하는 거예요. 음봉 3개째 만들어지죠. 그러다가 음봉으로 끝날 수도 있고 양봉으로 팍 올릴 수도 있어요. 중심선까지 내려오면서, 아직 중심선까지 안 내려왔죠. 얘가 양봉으로 마무리할 가능성이 크다. 중심선 밑으로 내려오면 올리네요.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끝날 때마다 분할로 매수하는 거예요. 얘는 많이 지금 매수 못했는데 말하느라고 매수 많이 못했어요. 예. 자, 제일약품도 올라가죠. 그렇게 매수 매도 하시면 돼요. 검색에 뜨고 뜬 종목 3분봉 1분봉 보면서 분할로 매수하고 1% 이상 수익 나면 분할로 매도하고, 자동매매가 5% 매도 돼 있으니까 5%까지는 올라간다고 가정해 놓고 1%, 2%, 3%, 4%대에서 분할로 계속 매도하는 겁니다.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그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 1.6% 수익 났네요. 뭐야, 제일파마홀딩스 두 번째 50만원씩 매수했네요. 상한가에 매수했네. 상한가에 매수하면 5%를 어떻게 올려? 내일 올리나? 당일 당일 해야 되는데 상한가에 매수했어요. 조건 검색식이 잘못됐다는 거죠. 상한가에 매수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 수정을 좀 해야겠죠. 제일파마홀딩스는 상한가에 매수했기 때문에 상한가 풀리면 무조건 손해죠. 자, 제일약품 VI 걸려서 1.62% 오르고 VI 걸렸는데 VI 풀리면 5% 넘어갈 것 같아요. VI 풀리자마자 수익 나서 팔리겠네요. 그러면 제일파마홀딩스만 매도하면 되는데 제가 상한가에 샀으니 오늘은 매도할 수가 없고, 상한가 풀리고 떨어지면 무조건 계속 손해겠죠. 그러니까 상한가 높은 금액에서는 매수하지 말아라 하는 조건을 하나 더 달아야겠네요. 캐치2는 오늘 처음 테스트하는 거라서 푸른기술이 캐치2에 다시 떴네요. 거래량이 몰리면서 조건이 또 맞았나 봐요. 캐치1은 아침 9시 1분 되면 매수 되게끔 프로그램 돼 있고, 캐치2는 하루 종일 조건이 맞으면 뜨게 돼 있는데 조건이 맞아서 매수된다고 해도 수익이 100% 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테스트를 좀 하는 겁니다.
VI 풀리면서 매도 됐네요. 28주 18,860원에 매도됐네요. 9시 23분에. 캐치2도 검색기 괜찮은데 제일파마홀딩스처럼 상한가에 매수한 거 저것만 고치면 되겠네요. 몇 년 동안 검색기 수천 개 만들어 갖고 테스트하고 했는데 마음에 드는 게 별로 없었어요. 잘 되다가도 안 되고. 이번 거는 얼마나 성능이 좋을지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돼요. 제일약품 VI 걸려서 풀리자마자 5% 매도 되고, 서남은 아까 다 팔았는데 좀 빠졌네요. 어저께 물렸던 건데. 조건식이 어디를 손을 봐야 될까요? 뭐 어쨌든 캐치2는 손을 봐서 테스트 다시 하기로 하고, 오늘 85,003원 수익 났네요. 100만원으로 세 종목 푸른기술, 제일약품 두 종목 매도해서 85,003원. 제일파마홀딩스는 상한가에 매수해가지고 매도할 수가 없어서 쟤는 그냥 손절해야 될 것 같아요. 마이너스 0.23% 손절. 동영상 녹화하고 편집하고 하는 게 시원찮아서 좀 보기 좀 그런데 알아서들 잘 보세요. 매매마크 내역 한번 조회해 볼게요. 매매마크 내역 제일약품 여기서 사서 여 위에 5%, 5.1% 수익 내고 팔았죠. 잘했어요. 이건 캐치2로 산 거고, 제일파마홀딩스는 그냥 상한가에 샀어요. 좀 팔 수가 없죠.
강제로 매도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푸른기술은 캐치1으로 아침에 9시 1분에 산 건데 여기서 사서 여기서 매도했죠. 고점에서 매도했네요. 5%. 자, 내일도 리얼로 아침 9시부터 찍어가지고 올려드릴게요. 캐치 1, 2가 잘 작동하는지 테스트 영상입니다. 한 달 동안 계속 100만원 가지고 매수 매도 하면서 수익이 얼마나 나는지 테스트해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면 세팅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아셨죠? 여기까지. 감사합니다.